우리 이 시간 믿음의 고백을 함께 드리기 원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주님의 십자가로, 주님의 십자가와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주님의 십자가로 다가가고 주님의 십자가와 함께 하시는 귀하고 복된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2021년 7월 21일 수요일 수요 예배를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기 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75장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찬송하신 후에 주의 말씀을 나누는 시간 갖기 원합니다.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진리의 싸움을 할 때 열심을 다하여라. 모범을 보이신 예수 굽히지 않으셨네. 너희는 충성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내 몸과 내 마음도 주 위에 모든 것 바쳐 힘 다해 섬기어라. 독생자 보내신 성부 은혜를 베푸시니 너희는 정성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주신 주은혜 못 갚겠네. 하늘의 영광을 버려 우리를 구했으니 너희는 마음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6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사람이 비록 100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는 낫다 하나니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가매 그의 이름이 어둠에 덮이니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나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말씀 전도서 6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가지고 받았으나 누리지 못하면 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이런 수수께끼가 있습니다. 비 오는 날 가장 불쌍한 사람은 누구냐? 1번 비 오는데 우산 쓰고 밖에 있는 사람. 2번 비 오는데 우산 없이 실내에 있는 사람. 3번 반은 실내에 있고 반은 실외에 있는 사람.
사랑하는 성도님, 누가 가장 불행한 사람입니까? 비 오는 날 우산 들고 밖에 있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러나 우산이 있다 하여도 어떻습니까? 비에 몸이 젖습니다. 바지단도 젖고 어깨도 젖고 기분도 젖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불행한 사람이 누굽니까? 방 끼어있는 사람입니다. 들어온 것도 아니고 나간 것도 아닌 사람. 이 사람은 우산이 있으나 우산을 쓸 수도 없고 그렇다고 밖으로 나갈 수도 없는 사람이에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기 원하는 것은 오늘 우리의 신앙의 모습, 오늘 예배하는 우리의 모습이 그와 같은 모습은 아닌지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말씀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사랑하는 성도님, 누리지를 못했대요. 갖지를 못했대요. 이것이 기쁨입니까? 질병입니까? 이건 질병입니다. 어떤 거지 부자가 있었습니다. 거지가 부자란 얘기가 아니고 아버지와 아들, 거지 부자가 동량을 나갔습니다. 동량을 가다 보니까 첫 번째 집에 딱 들었는데 첫 번째 집이 발칵 뒤집힌 거예요. 그래서 이 아버지 거지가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왜 무슨 일이 있어요? 아이고 글쎄 어제 이 집에 도둑이 들었대. 아이고 어떡해, 이것저것 다 가지고 갔대. 그래서 이 아버지 거지가 아들 거지에게 이렇게 말했답니다. 아들! 너는 막 아빠한테 감사해. 왜요? 아버지 뭘 감사해요? 야, 우리가 가진 게 있냐? 우리 가진 거 없죠. 가진 게 있으면 거지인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도둑 맞을 일 있냐? 가진 게 없으니까 도둑이 안 들죠. 그러니까 감사해, 이 새끼야. 어? 너 아버지 잘 만난 줄 알아? 아버지가 가진 게 없으니까 우리 집은 절대로 도둑이 안 들어와.
사랑하는 성도님, 길을 조금 가다 보니까 이번에는 불이 확 타가지고 확 타고 있는 걸 봤습니다. 집주인이 난리가 나다. 아이고, 우리 집 다 타네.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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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그래서 아버지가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똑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아들, 너 얼마 아빠한테 감사 안 하냐? 왜요? 우리가 집이 있냐 절이 있냐? 아니, 아무것도 없죠. 거지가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불날 수 있냐 없냐? 없죠. 그러니까 불날까 걱정해도 돼, 안 돼? 안 되죠. 그러니까 감사해 마. 사랑하는 성도님, 물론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없어도 그 상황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과 내 것이 있음에도 그것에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의 마음은 너무나 다를 거라는 거예요. 내게 있는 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하면서 정말 기쁨으로 예배하는 사람과, 아, 이왕 주시고 조금만 더 주시지. 하나만 더, 아, 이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의 마음은 너무나 다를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주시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는 5달란트를 주셨고, 누군가에게는 2달란트를 주셨고, 누군가에게는 1달란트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공평하게 하시는 건 있습니다. 5달란트 남긴 자나 2달란트 남긴 자나 하나님 똑같이 축복하시고 똑같이 사랑하시고 그와 함께 기쁨의 잔치에 참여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먼저 된 자나 나중 된 자나 할 것 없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에게 낙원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 우편에 있던 강도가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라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 사람은 어디 갔을까요? 천국에 들어갔을 겁니다. 왜요? 주님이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은 그 순간 평안했을 겁니다. 왜요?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왼편에 있던 강도는 어떻습니까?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면서까지도 예수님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그의 그 비난 때문에 그는 어떻습니까? 여전히 지금 2000년 지난 이 순간 속에서도 그는 어리석은 자로 대변되고 있습니다. 한순간의 어리석음으로 대변되는 게 아니고 그의 삶은 여전히 교회가 있는 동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선포되는 동안에는 그 강도의 이야기는, 그 왼편에 있던 강도는 멍청한 사람, 어리석은 사람, 후에 낙심한 사람으로 평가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왜 그렇습니까? 있었으나 그것을 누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주어졌으나 그 자리가 얼마나 귀하고 복된 시간인지, 얼마나 귀하고 복된 자리인지 깨닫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그 자리에서 그것들이 나에게 줄 수 있는 선한 것들을 받지 못한 겁니다. 오히려 무슨 생각만 합니까? 왜 그래? 왜 저런지 모르겠어요. 후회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만하다 시간을 다 흘려 보낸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십니까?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을 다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믿음으로 의지하고 신뢰했습니다. 두 렙돈 얼마 안 됩니다. 그거 얼마 안 되는 것밖에 안 남았으나 이 얼마 안 되는 것을 하나님께 드렸을 때 하나님은 나를 축복하실 것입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갖고 나왔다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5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얼마 안 됩니다. 별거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가지고 나왔을 때 하나님은 역사하실 거라는 믿음을 갖고 나왔다는 거예요. 주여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종이 나을 것입니다. 백부장의 믿음으로. 가서 내 몸을 제사장에게 보여라. 믿음으로. 지금 아이가 죽을 것이 아니다. 아이가 산다. 믿음으로. 주여, 어째서 우리는 저 아이를 고치지 못했나이까? 기도에는 이와 능력이 나갈 수가 없다. 이 말 믿음으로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우리는 예배당 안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공간에 있고, 오늘 우리는 자유롭게 걸어갈 수 있는 건강함이 있고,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물질 드릴 수 있는 여유가 있고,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있고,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누리지 못한다면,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내가 말씀 보는 시간에 은혜 받는 시간을 누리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기쁨과 감사와 충만함으로 나아가지 못한다면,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는 받은 자입니까? 못 받은 자입니까?
한 달란트 받은 자는 받은 자였습니까? 못 받은 자였습니까? 그는 한 달란트를 받았기 때문에 오히려 책망을 받았습니다. 한 달란트도 못 받은 자는 책망조차 안 받는데 그는 책망을 받아야 했고 쫓겨나야 했고 슬피 울며 이를 갈고 있어야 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면서 하시는 말씀을 잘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은 나에게 모든 걸 허락해 주셨습니다. 뷔페예요, 뷔페. 먹고 싶으면 갖다 먹으래요. 하고 싶으면 하래요. 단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서 하나님 뜻 안에서 이 공간을 떠나지 말래요. 뷔페집을 나갔다 들어오면 돈을 다시 내야 됩니다. 공간 안에 있을 때만 그 음식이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누릴 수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 내 안에 계실 때 더불어 먹고 마시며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내가 그것을 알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함으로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간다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말씀 6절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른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 아니냐라고. 2000년을 살아도, 아니 장수하는 축복을 누려도 그게 축복이냐? 라는 거예요. 지금 전도서의 말씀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누리며 살아가지 못하는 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예배당을 허락하셨습니다. 언제든지 와서 예배할 수 있어요. 언제든지 기도할 수 있어요. 언제든지 찬송할 수 있어요. 어디서든지 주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어요. 우리가 성경책 펴고 말씀을 묵상한다 해서 사람들이 너 왜 그거 봐! 라고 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누리십니까? 하고 계십니까? 내 마음을 열고 내 주머니를 열고 내 시간을 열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계십니까? 아무것도 없으니까 잃어버릴 게 없어요. 축복입니까? 사랑하는 성도님, 자녀가 없다면 자녀의 학업 때문에 고민할 일이 없습니다. 자녀가 없다면 자녀의 대학 문제 때문에 고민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녀가 없는 것이 축복입니다. 자녀가 있는 것이 축복입니다. 부모님이 연로하시면 부모님의 건강도 염려가 되고 근심이 됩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안 계신 것이 축복입니까? 부모님이 살아계시는 것이 축복입니다. 그것 때문에 염려할 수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근심할 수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걱정거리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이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자리라면 그 모든 것들은 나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왜요? 어렵고 힘들지만 나에게 있기 때문에 내가 감당해야 되는 몫이라는 거예요. 5살짜리 아이에게 인수분해를 안 가르칩니다. 왜요? 그 나이대에 해야 되는 게 있으니까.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는 그 단계에서 해야 되는 것을 맞춰 갈 뿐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한 달란트 받은 자로 세우실지, 두 달란트 받은 자로 세우실지, 10달란트 받은 자로 세우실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세우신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 감사하면서 그 자리에서 받은 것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네게 더 큰 것으로 맡기겠노라. 저희 막내가 요즘에 글씨를 쓰기 시작합니다. 고2에 이자만 쓰다가 EBS 방송국에서 나오는 한글이 야후 이런 거 있습니다. 거기서 문자를 가르쳐줬대요. 어린이집 갔다 오더니 종이에다가 문을 쓰는 거예요. 아내가 난리가 났습니다. <gasps> 우리 딸 천재인가 봐. 아, 문자 하나 썼는데요. 천재겠습니까마는 너무 기특하다 이거예요. 너무 예쁘다 이거예요. 아이가 이제 한글에 관심 가졌어. 너무 좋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지 않으실까요? 요한이가 드디어 기도에 관심을 가졌어. 요한이가 드디어 찬양에 관심을 가졌어. 요한이가 드디어 전도에 관심을 가졌어. 요한이가 드디어 예배에 관심을 가졌어. 제가 드디어 말씀 묵상에 관심을 가졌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받았습니다. 그것을 잘 누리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성도님, 하나님 앞에서 내가 받은 것이 무엇인지를 돌이켜보십시오. 그리고 내가 그것을 어떻게 누려야 될지를 말씀을 통해 찾으십시오. 설명서입니다. 내 삶의 설명서는 여기 다 있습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어떻게 말씀 묵상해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런 상황 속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에 다 들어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묵상하셔야 돼요. 내가 할 수 있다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반쯤 무턱에 껴있는 사람은 들어오려다가 낀 걸까요? 나가려다 낀 걸까요? 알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중간에 낑긴 자가 아니라 비가 오는 거리에서는 우산을 들고 있는 자가 되어야 되고, 아니면 집 안에 들어와 있는 자가 되어야 되고, 일할 시간이 되면 열심히 땀 흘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받았습니다. 하나님 누구에게 다 주셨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누리느냐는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께 구하느냐에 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찾느냐에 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께 두드리며 나아가느냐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 시간 간절히 고백하며 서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음을 믿음으로 고백하시며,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였음에 감사하시며, 주신 것에 감사하고 주실 것에 감사하고 오직 감사, 감사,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사랑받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는 이 시간 고백합니다. 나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고백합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것을 고백합니다. 주여, 오늘 나에게 주신 모든 것들에 감사하게 하나님 앞에 모든 것 내려놓고 기쁨과 찬송으로 예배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에게 아름다운 처소를 허락하셨고 오늘 우리에게 예배할 수 있도록, 찬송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물질로 감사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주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귀하고 놀랍고 크신 은혜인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오니 주여 아버지 하나님, 성령으로 인쳐 주시옵시고 말씀하여 주셔서 우리 사랑하는 서광교회 성도들 모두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기쁨과 감사함으로 노래하고 찬송하는 받는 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누리는 자의 삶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의 삶으로, 기쁘고 복된 자의 삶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감화 감동 역사하심이 오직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로, 받고 누리는 자로 서기로 결단한 사랑하는 서광교회 성도들 머리 위에, 일터 위에, 가정 위에, 사랑하는 자녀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실 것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